이게 나무 수세를 안정시키는 게 참 이게 어려운데, 특히 하우스 안에는 세력 안정시키는 자재들이 있는데 쓰면은 부작용이 많습니다. 순이 자라서 계속 자르는 거 자르고 자르고 하면은 나무도 괴롭고 사람도 괴로운데, 위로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서 밑에 나오고 난 다음에 자라는 건 괜찮아요. 이 결과지 만드는 일이 굉장히 수월해져요.
예.
그렇죠. 특히 이제 저 대농들은 농사가 많은 사람들한테는 또 더 유리하죠.
예. 예. 작년에 쓰신 거랑 뭐 이런 느낌만 얘기해 주셔도 이제 피는 거죠, 이제는요, 이쪽은요.
이제 만개 떨어지 이제. 예.
예. 사장님, 작년에 펜타키프하고 저희 제품 몇 가지를 쓰셨잖아요.
예.
이제 뭐 이제 꽃눈 같은 경우나 지금 개화되는 느낌이 어떤가 싶어서 한번 보러 왔습니다. 예.
아이고, 예. 잘 오셨습니다. <laughs>
작년에도 솔직히 온풍기가 고장이 살짝 나가지고 조금 안 좋았잖아요.
그랬죠. 예, 예, 예.
근데 뒤에는 사모님이 이제 세력 올리고 이렇게 하니까 마지막에는 고맙다고 하시길래 저도 기분이 울컥하더라고요. 그래서 수확량은 소출은 조금 적지만 그나마 회복이 됐고 좀 잘 돼가지고 그래 올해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적정하게 꽃눈도 잘 온 상태고 혹시 문제 있는 게 없나 싶어가지고 한번 보러 왔습니다.
이제 펜타키프를 작년에 이제 써봤을 때, 그럼 원래 나타날 기대하는, 작년에 봤으니까, 원래 이제 기대치를 보면은, 이게 이제 한 가지 이제 예를 들면은, 이렇게 여기 눈이 나왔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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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순이 나왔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러니까 보통은 순이 나오면은, 위쪽에는 자라고 아래쪽에는 말라버려요.
예.
근데 이제 펜타키프를 치면은 이제 자라다가 위에가 세력이 안정이 되면은 밑에 가지가 잘 나와요.
터져주는 거죠. 예.
잘 나오면은 이렇게 이제 어린 가지들이 다음에 결과지로 쓸 가지들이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지죠.
예.
그게
또 내년에 영향을 주고 또. 예.
그러니까 내년에 이제 이런 식으로 결과지가 여기서 형성이 되면은 전정할 때 여기 잘라서 여기에 된 결과지에 과실을 달면 되는데, 보통은 이제 여기 잘 안 나오고 위로 가버리면은 이만큼 비어버린다.
예.
여기 보통 라지가 생긴다 그래요.
예, 예. 예.
라지가 생겨버리면은 그다음에 이만큼 올라가 버리면은 공간이 이제 힘들어지죠.
예.
자꾸 이렇게 이제 그 열매 안 다는 빈 공간이 생겨버리니까 문제가 되는, 예전 같으면 이렇게 라지가 생겼잖아요.
예.
이렇게 생겨 있죠. 그죠? 이렇게 라지가 이렇게 빈 가지가 생겼잖아.
예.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순이 터져주면 참 좋은데 맞지요?
그러니까 여기에 전에는 여기에 순이 이제 나와서 이렇게 나와주면 좋았는데 그게 안 돼 갖고 이렇게 라지가 생겼는데, 원래는 이제 그 작년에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으니까 원래도 아마 그렇게 될 거라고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래 이제 여기서 이제 결과지가 조만간 나오고 그 다음에 도장지가 계속 자랍니다.
예. 고르게. 예. 예.
위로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서 밑에 나오고 난 다음에 자라는 게 괜찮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일이 그러면은 이 결과지 만드는 일이 굉장히 수월해져요.
예. 예. 그걸 못 만드니까 힘든 건데.
편하지, 보통은 그게 잘 안 돼요, 이게.
예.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이제 사람이 적심을 해주고 손으로 다 작업을 해줘야 돼.
예.
근데 이 펜타키프를 작년에 써보니까 이제 위에 순이 안정이 되니까 밑에 가지가 잘 발달해서 원래 이렇게 거의 이제 손은 안 대도 원래 이렇게 결과지 만드는 데는 아주 이제 자연스럽게 되었으니까 농사짓기 굉장히 편하죠.
예. 손을 별로 안 대도 되고. 그리고 또 사장님 평수가 많아서 이 밭 보고 저 밭 보고 노지 봤다가 사과 시나노 골드 보러 갔다 가면 시간이 솔직히 한계가 있잖아요.
그렇죠. 특히 이제 저 대농들은 농사가 많은 사람들한테는 또 더 유리하죠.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올해도 또 사람 구하기도 너무 힘들어가.
예. 그렇죠.
코로나 때문에 사람 구하기 너무 힘든데 올해도 막 뭐 도장지가 치고 나갈 때 펜타키프 치면 어느 정도 잡아주는 게 보이시니까 좀 인건비도 좀 부담이 덜 되시고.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요게 전정이 덜 된 가지인데, 이제 만약 요렇게 보면은 전정을 보통 하면은 여기 잘라요.
예. 그렇죠. 예.
여기 잘라서 여기서 뽑아야 되는데, 원래는 여기서 지금 뭐 지금 이래 왔으면 여기서 다 하나씩 달아가지고 나중에 이제 세력 봐가면서 열매를 조절할 건데, 이런 형태로 가지가 이런 형태로 이제 발생이 돼주면은 굉장히 이제 농사 짓기 수월해요.
잘라서 여기서 뽑아내려고. 예. 예. 이제 솎아내주면 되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어떻게 되냐, 여기는 끝에 가지가 힘을 많이 받으니까 여기 다 나왔죠, 그죠?
예. 예, 예.
나왔는데 여기는 이제 힘이 이제 이쪽 가지가 약하니까 이제 이런 새순이 안 나왔는데, 전정을 여기 했으면 여기도 다 새순이 나왔을 거예요.
예, 그렇죠.
그 여기 잘라야 되는데 못 자르고 나놨는데 이게 이제 작년에 펜타키프 치고 이렇게 가지가 발생된 가지라 이게.
예. 아, 잘 된 거네, 결국은.
그러면 이제 되게 편하죠, 이제 농사 짓기가. 그러니까 이런 가지를 만들려면은 보통 일을 적심 작업 거쳐 가지고 이제 세력을 안정을 시켜서 이제 이렇게 만들려면 이제 적심하고 하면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이 펜타키프를 하우스 안에는 이제 자람새가 좋으니까 작년에 거의 뭐 15일 간격으로 거의 계속 치다시피 했으니까 자주 쳤어요, 하우스 안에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이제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것이 이제 이렇게. 이제 보통 이 구조로 해서 이제 혼자서 농사 지을 수 있는 한계가 거의 작업 안 빠뜨리고 잘 지으려 그러면은 뭐 1000평, 1500평은 못 넘어가요. 그러니까 많이 못 짓습니다, 이 구조로는. 이 구조는 많이 못 짓는데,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세력 관리가 되면은, 이제 지을 수 있는 면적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죠. 그리고 또 좋은 거는, 순이 자라서 계속 자르는 거 자르고 자르고 하면은 나무도 괴롭고 사람도 괴로운데, 이게 이제 안정을 시켜주면 세력이 안정이 되면 나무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세력이 안정이 되니까. 그러니까 나무 수세를 안정시키는 게 참 이게 어려운데, 특히 하우스 안에는 이제 여러 자재가 세력 안정시키는 자재들이 있는데 쓰면은 부작용이 많습니다. 근데 펜타키프는 뭐 지금 자재 중에서도 제가 써본 자재 중에는 제일 좋습니다. 자, 여기도 보이시죠? 이렇게 가지 나오는데 핵가지 하나 나오고 이렇게 나왔지요. 그럼 여기 이제 요거는 가지가 작아서 이제 그냥 뭐 뒀는데 이런 식으로 발생이 잘 됩니다. 그게 이제 굉장히 이제 이게 매력이 있지요. 여기도 이제 나오지요. 여기 안 나옵니까? 그죠?
새순이.
예, 새순이 나오는데 여기 이제 여기 아까도 반복이 되는데 여기에 원래 열매 답니다. 그죠? 다는데 이제 열매 굵을 때까지는 계속 서 있겠지요.
예.
근데 이게 이제 자라요. 자라는데 안정을 시키면 야가 나오죠.
에너지가 이제 여력이 되니까.
그렇죠. 그럼 이제 나오는 게 요런 가지는 밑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힘있게는 못 날 거예요.
예. 예, 위로 보는 가지는 잘 되니까.
예, 근데 요런 가지는 그냥 보통 일반 재배하면 안 나와요, 이게.
예.
안 나와.
아.
그냥 이게 이제 잎만 나오고 가지로 발육을 잘 못합니다.
예. 에너지가 없으니까, 예.
예, 발육을 잘 못하는데, 원래,
순이 잡히니까, 도장이 좀 잡히다 보니 그 에너지가 밑으로 와서,
그렇지, 안정이, 예, 이 세력이 안정이 되면 밑에 가지도 잘 자라는 거죠.
예.
그게 원래 이제 작년처럼 펜타키프가 잘 되면은 이렇게 원래 이렇게 기대할 수 있죠.
예.
이런 기대를 할 수가 충분히 할 수 있죠. 여기도 보면은 밑에서 나왔잖아, 그죠?
예.
보면 여기 나오는 게 보이죠? 여기 나오는데 이 가지가 쭉 올라왔잖아, 그죠?
예, 예.
네. 두 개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맹 이런 형태로 이렇게 올라온 거죠. 그러니까 농사짓기가 되게 쉽습니다, 이게.
근데 이런 거 보면은 복숭아 하시는 분들은 이제 감이 오시잖아요.
예.
아, 이거 특이하다. 그리고 작년에 사장님께서 같이 찍은 동영상 봐도 원래 사진으로 찍으려고 했는데 동영상으로 찍었는데 사람들이 사장님 밥 보고 처음에는 뭐야 이거 도장지도 못 잡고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laughs> 밑에 가나밤 백도 달린 거 보고 이거 뭐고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예.
이거 그래서 동영상을 찍을 수밖에 없다. 같은 나무가 아니라고 오해할까봐.
예, 예, 예.
아, 이거는 뭐. 아, 사장님 이거 따기가 아까운데요. 아.
그럼 이게 하부 거 있잖아. 밑에 거.
예.
그리고 또 가나밤 백도는 잘 익기 때문에 바로바로 또 따줘야 되는데 그런 거 봤을 때 신기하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예.
아, 이게 가능하냐. 그리고 또 이제 펜타키프 치면 잎이 약간 V자로 서니까 또 햇빛 양도 많이 들어가게 되고 또 뭐 광합성도 촉발하니까 부가적으로 막 1타 한 3피, 4피 정도의 효과가 쭉쭉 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예, 예, 예. 그렇죠. 기대할 만하지요. 이제 이런 거 보면은 여기에 작년에 도장지가 굉장히 힘이 좋았습니다.
예.
이게 여기도 힘이 좋아가지고 잘라내잖아요.
예. 예, 예, 예.
이거 지난 겨울에 이제 전정할 때 잘라낸 자리입니다.
예, 예, 예.
근데 이 밑에 보면은 이 가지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제 힘을 유지시켜 주는 게 이런 게 보면은 아직은 유지가 되지요.
예.
이게 이제 봄에 위로 다 가버리면 야들은 거의 말라버립니다. 이게.
예, 마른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예, 말라버려요.
예, 예.
그 요거는 이 옆에 살구밭에 가면은 이걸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예.
이게 잘 유지되는 거, 이런 가지들은 전정할 때 보통은 잘라가 없앱니다.
아. 예, 안 된다고 생각. 어차피 키워도 안 되니까.
예, 그러지요.
근데 이제 이게 저 위에서 안정화가 되니까 골고루 나무 전체로 양분이 골고루 가니까 야도 가능성이 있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야도 결국은 복숭아 수확을 해서 돈이 된다는 거잖아요. 원래는 다 밑에 쪽은 다 쳐내시더라고요.
예. 그 이제 요게 이런 가지도 보면은 다른 게 도장 굉장히 굵은 가지였어요.
예, 굵어 보입니다.
이렇게 굵은 올라갔지요.
예, 썩뚝 잘라신 거 같네요.
그네 아까처럼 이렇게 밑에 가지가 밑에서 이렇게 가지가 나와서 봄에 나온 거예요.
예.
이게 결실되어서 굵을 때 밑에 가지가 나와줘서 이렇게 잘라내도 원래 열매를 달 수가 있는 거죠.
아, 예, 예. 그렇죠. 여기 이제 이쪽에서 이제 달리면은 뭐 돈이 되니까 무조건.
예. 그러니까 이제 보통은 이렇게 도장이 쉽게 나와버리면은 밑에는 가지가 꽃눈이 거의 힘을 못 합니다.
예. 예.
힘을 못 하는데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보이죠. 예.
예.
그러니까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도 보면은 작년에 새로 나왔는데 도장지가 우리 많이 올라간다 하면 잘라 두세 번 잘랐어요.
예. 예, 자른 흔적이 있으니까. 예, 예.
잘랐는데도 밑에 게
나와주니까. 예.
미리 이런 게 미리 나와서 자리를 잡아 있으니까 원래 딸 수 있는 거.
예.
안 그래 이게 안 되면은 이제 보통 같은 경우에는 적심 작업을 해가지고 이거를 안정을 시키는데 펜타키프만 해도 충분히 돼요.
예.
이제.
적심을 좀 줄이고 그냥 도장만 잡을 수 있는 거 잘라내니까 일이 몇 번 일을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이제 나무가 안정이 되니까 작업 일손도 줄어들고 나무 자람새도 좋아지고 열매도 좋고 그렇죠.
예. 예. 아.
그 이게 아까 내가 여기 여기 이야기했었잖아요. 밑에서 이제 나오는 거를 이런 데 나오는 거 기대한다 그랬잖아요.
예.
그죠? 그 이런 거 이제 찾아보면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네.
그죠? 이게 되게 편합니다. 이게 농사 짓기 이런 게 보통 이래 만들고 싶은데 잘 안 돼요.
안 되죠? 예, 안 됩니다. 예.
예. 이게 이제 그 수작업을 일일이 이제 손으로 다 집어줘야 되는 게, 이 8m 수형은 가지가 누워 있어 가지고 도장지가 발생이 많아요.
예. 예.
도장지 발생이 많은데, 근데 보면은 다 가지가 안정이 돼 있잖아요. 이게 뭐 굵은 가지 별로 없지요. 다가 그죠? 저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열매가 달려 쳐졌죠. 근데 두 개가 딱 나와 있잖아. 결과지가. 이거 만드는 거 보통 만드는 거 안 쉬워요. 이것도 가지 올라갔었는데 열매가 이렇게 나왔잖아, 그죠?
예.
나왔는데 이제 열매 달려서 쳐져서 이렇게 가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보면 이 가지가 왜 쳐졌는지 모르는데, 알고 보면 나무가 여기에 복숭아 달아놓으니까 이게 이렇게 처진 거잖아요.
그죠? 쳐진 거죠.
예. 처진 상태고,
이거 가지는 정상적으로 나와주고.
예, 정상적으로 나오고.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향돼 있는 거는 작년에 많이 달아가 이렇게 늘어떨어진 거고, 자동적으로.
예. 그 이제 보통 우리 바깥의 수형에는 이런 현상이 부드럽게 나타나는데, 이 8m 수형에는 이게 잘 안 돼요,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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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밖에 일반 우리 수형은 가지 하나 늘어뜨리면은 장가지가 쭉 나오면서 안정이 돼요.
예. 예.
안정이 되는데 8m 수형 안에서는 이렇게 이 장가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기가 이 저절로, 그냥 저절로는 거의 안 나옵니다.
뽑아내기가 힘드니까.
이게 힘들어요.
아.
이게 이제 나오려 그러면 여러 가지 이제 그 요령이 필요한데, 지금도 보면은 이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눈이 나오죠.
예, 순이, 이제.
1차적으로 봄에 이제 꽃 필 때 요 눈이 다 나와야 됩니다. 잎이
예, 예.
다 발생이 돼야 됩니다.
예.
자, 근데 보면은 요거는 이제 이렇게 발생이 되는데 요거는 없지요.
예, 예, 아직은.
하나도 없지요.
예.
야들은 원래 잎이 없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 이제 전정할 때 요걸 잘라주면은 야들이 이렇게 나왔을 건데, 지금은 이제 뭐 여기서 나오면은 내년에 또 이렇게 그대로 전정에서 가면 되니까.
예. 예. 결과지가. 예.
그런데 일단 중요한 거는 보면 요걸 발생을 다 시켜야 됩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다 나오죠.
예, 예.
다 나오고 이것도 거의 다 나오죠. 요거는 위에는 지금 안 나왔지요. 요거는 조금 세력이 약한 거죠. 그죠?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은 눈마다 한 개씩 다 나왔지요.
저쪽에 자두하시는
김종열 씨.
예, 김종열 씨 밭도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요게 이제 가을에 당 축적도, 그러니까 저장 양분도 많아야 되고, 그 다음에 봄에 이제 개화 전에 그 나무에 양분도 좀 보태줘야 되고, 그렇죠.
다다다다 터지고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야지 다다다 터지게 나오니까.
예, 예.
예, 예.
그 이제 요게 안 나오면은 적게 나오잖아, 그죠?
예.
낼 수 있는 시기는요, 개화기 요 직전 요때밖에 없습니다. 요거 지나버리면은 나올 가능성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은 열매가 굵어버리면은 힘이, 열매가 커져버리면은 야들을 낼 수 있는 그 여지가 많이 줄어듭니다.
에너지가 없죠. 예. 예.
줄어드니까 지금 개화기 때 요때 같이 꽃필 때 같이 나와줘야 됩니다. 저거는.
예.
나오는 게 여기 다 나와야 돼요. 다 나오죠, 그죠?
이게 근데 일단은 지금은 골고루 잘 나오고 있어 가지고 일단 올해 기대가 된다는 게 그 얘기잖아요.
다행, 예. 다행이죠. 예. 그래 지금 잎수는 엄청 이제 확보를 많이 놨죠.
예. 예, 그러면 잎수가 많다는 거는 그만큼 양분을 많이 만들어서 나무에 보낼 수 있는 여지가 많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올해 또 대박 나서 뭐 어디 또 뭐 1등 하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 덕분에 또 뭐 1등 하면 좋죠.
예. 예, 예, 예.
<laughs>
올해는 작년보다 수확량 무조건 늘 수밖에 없네요, 지금은.
이제 늘면 좋죠.
예, 예.
<laughs> 근데 이제 기대는 되죠.
예.
작년보다는 이제 또 한번 경험해 봤고, 그러니까. 그러고 펜타키프는 내가 볼 때는, 근데 이제 조건에 따라가 이렇게 수세가 좋은 데는 이제 보름 간격으로 안정될 때까지 계속 쳐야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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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더 치면 더 탄력을 받는 거네요.
그것도 안정이 되죠.
예, 예.
안정이 되죠. 근데 100% 펜타키프 하나만 가지고 다 된다고 이야기하기는 곤란한데, 근데 기존에 농사하던 농사에 여기에 들어가면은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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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수월하니까 또, 예.
네. 옆에서 살구는 보면 확실하게 이제 표시가 나니까네.
예.
보통은 이렇게 처진 가지는 말라서 힘 못 하거든요.
예, 예, 예.
힘 못한데 이게 조금 이따 펜타키프 쳐주고 안정을 시키면 밑에 순이 자라서 이게 잎을 만들어 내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게 이제 계속 이제 갈 수가 있죠.